지금 하려고 하는 정적분의 활용 첫 번째 파트는 넓이입니다. 넓이. 어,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어, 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야. X축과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한번 곡선과 축으로 둘러싸였다. 그러니까 우리는 정적분을 넓이로 가지고 오려면 뭘 해야 되는 거냐? A부터 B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는 우리가 넓이 관련 값이었지. 그러니까 얘가 윗부분이면 넓이고 아랫부분이면 마이너스 넓이였잖아. 그래서 얘가 넓이가 되려면 정확하게 뭘 해주면 된다? 절대값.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걔가 넓이가 되는 이런 식이었어. 그치? 그러니까 어디에서 아래랑 만나고 위랑 만나고 바뀌고 구간을 잘 잡아야 돼. 구간을. 첫 번째는 항상 구간을 신경 쓴다. 자, 그래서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그 구간이 X축과 만나는 교점을 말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위로 볼록인 이렇게 생긴 애가 지금 만나기를 마이너스, 자, 주어진 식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는 영의 두 근, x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는 영이니까, 자, x는 영 또는 이분의 a예요. 자, 이렇게 나온 거야. 그치? 그럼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분의 a니까, 자, 위로 올라와 있는 넓이니까 넓이는 영부터 이분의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예요. 자, 이걸 풀면 그대로 넓이가 나오겠다, 이 뜻인 거야. 자, 식을 계획할 줄 알아야 돼. 자, 그러면 얘는 이제 구간이 다 정해져 있으니까 그 넓이가 구예요 라고 하는 식을 정적분 풀어내면 a에 관한 방정식 나오겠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삼승 이분의 a x제곱 영에서 이분의 a까지. 자, 그러면 이분의 a 대입하고 영 대입한 게 a에 관한 식이 나오겠다, 이 뜻인 거야. 자, 그러면 대입하면 팔분의 사분의 십이분의 a의 삼승, 다음 팔분의 a의 삼승은 구. 양변에 이십사를 곱하면, 자, 이게 여기 삼, 이십사. 자, 그러면 a 삼승은 구 곱하기 이십사예요. 자, 그러면 삼의 삼승 곱하기 이의 삼승이니까 a는 십이예요. 지금 이렇게 나온 거야. 삼승 값을 구하기보다. 자, 일단 첫 번째 X축과 둘러싸인 도형 넓이 출제율 아주 높다. 자, 그런데 이렇게 풀었어? 다르게 풀었어? 이렇게 풀었어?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푸시면 안 되지. 왜 이렇게 풀면 안 된다 그랬을까? 은혜야.
공식을 안 써먹었으니까 안 되지. 자, 이 차 함수와 직선으로 둘러싸인 넓이는 공식을 적극 쓰셔야 돼. 공식. 자, 지금부터 우리가 익혀야 될 공식은 뭐냐? 첫 번째. 자, 이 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 공식. 자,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자, 요 이 차 함수의 식을 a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라고 한다면, 자, 넓이는 뭐와 같다? 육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 승. 자, 그러면 근이 누구하고 누구였어? 영하고 이분의 a인 근은 나와야겠지? 그럼 넓이가 얼마야? 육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 승 이 구예요. 이렇게 때려야 돼요. 꼭 기억해, 이 시간 이후로. 이 차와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 공식. 자, 그러면 두 번째 공식은 이 차와 직선으로 둘러싸인 넓이 공식. 자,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로 둘러싸인 도형. 역시 근은 찾아야 돼요. 근은 찾아야 돼. 두 근. 자, 그러면 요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이 a다. 자, 그러면 넓이 공식은 정확하게 같았어요. 이 차하고 곡선으로 둘러싸일 때도. 오케이? 다시 나올 거야, 뒤에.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자, 요 공식도 알고 있나 보자. 삼 차에서의 공식 되시겠다. 삼 차. 삼 차 위에 한 점, 삼 차 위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려서 그 접선과 삼 차로 만들어내는 요 공식. 뭐였다? 십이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 사 승. 얘가 접선과 삼 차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야. 자, 또 나올 거야. 자, 요 공식과 요 공식 지금 모르시는 분은 꼭 표기해놓고 우리 개념원리 진도 나갈 때도 꼭 외워야 된다고 했지. 시험 때. 넓이 들어간 요번 시험 때는 무조건 외워서 써야 돼요. 자, 이 번. X축과 둘러싸인 넓이. 자, 마이너스 일 에이. 영과 A. 넓이, 넓이, 넓이 공식 일, 이, 삼, 사, 오, 육 번 다 똑같아. 공식 연습해라. 공식 연습해라. 다시 풀면서. 자, 칠 번. 자, 이번에는 정적분과 넓이 중에 <clears throat> 자, 특정 넓이의 비율이 나온다. 특정 넓이의 비율이 나왔을 때는 어떻게 풀 거니? 자, 첫 번째는 이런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돼. 자, 에프엑스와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 이 X축을 또 다른 함수라고 생각해도 상관없는 거야. 어떤 함수하고 둘러싸인 넓이가 이렇게 위아래 구간으로 나눠진다면, 자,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고, 여기가 감마일 때, 자, 에스원의 넓이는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예요. 위쪽 넓이. 자, 에스투의 넓이는 아래 구간이니까 알파부터 베타까지, 아이고, 베타부터 감마까지 마이너스 에프엑스 디엑스가 에스투의 넓이야. 자, 일단 위의 넓이 구하는 방법, 아래 넓이 구하는 방법은 마이너스 붙이는 거 알고 있어야겠지. 자, 이때 우리에게 가장 많이 나오는 상황이 에스원과 에스투가 같아요. 자, 그러면 에스원, 에스투가 같으면, 자, 알파, 베타, 디엑스가 마이너스 베타, 감마, 디엑스. 자, 같아요. 그러면 좌변으로 넘어가서 플러스 해주면 뭐가 나온다? 영이 나온다. 얘네 둘이 더하면 영이 나온다. 아, 빼면. 얘네들이 빼면. 같으니까 빼면 영이 나온다. 자, 그러면 식을 보자. 알파부터 베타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베타부터 감마 에프엑스 디엑스는 베타 베타 이어졌으니까 알파부터 감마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영입니다. 이 성질을 쓰라는 거야. 이 성질을. 이 성질을 쓰라는 거야. 위쪽 아래쪽 넓이가 같아요. 크로스되는 넓이가 같아요. 그러면 거기까지 구간을 정적분하면 영이에요. 자, 이차 함수랑 제일 많이 섞여서 나오는 이유는, 자, 이 이차 함수의 가운데 찍 대칭축이 있고 대칭축의 방정식이 x는 삼이다. 자, 그러면 A와 B의 넓이 B, 넓이 B가 일 대 이다. 여기 넓이가 하나면 여기는 두 개다. 그러면 대칭축을 기준으로 둘이 똑같다. 즉, 위에 있는 넓이와 아래에 있는 넓이가 같아요. 위에 아래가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정적분하면 얼마? 영입니다를 쓰란 뜻이야. 영인 거. 이해돼? 자, 그러면 그대로 제 가지고 여기다 넣고 정적분 할 수 있죠? K 구해라 이런 뜻인 거야. 정적분은 구간을 어떻게 정할 거니? 그 구간의 값이 영인 거니? 아래에서 뒤집어야 되니? 이 넓이의 식을 이렇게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팔 번 문제, 구 번 문제, 십 번 문제, 십일 번 문제 모두 같지요? 지금 출판사가 지금 다섯 개 출판사가 싣고 있지요? 뒤에 보면 또 있어요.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야. 자, 다음 이제 십이 번부터는 어떤 상황이냐? 넓이의 이 등분 상황이 있어. 넓이의 이 등분. 자, 넓이를 이 등분한다. 자, 넓이를 이 등분한다 할 때도 상황에 따라 달리 풀어야 되는데, 자, 일단 얘가 지금 나와 있는 식이 이 차. 이 차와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식이니까 적극적으로 공식을 쓰는 게 편한 거야. 일단 상황을 보자. 자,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둘러싸인 넓이래. 요 넓이. 근데 이 우리가 구하는 넓이는, 자, 여기가 일 콤마 일인데 요 넓이를 구하는 식을 알지, 우리는. 응? 왼쪽 넓이가 아니라 오른쪽 넓이를 구하는 식을 아는 거야. 빨강색 부분의 넓이가 얼마야? 이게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예요. 이게 빨간색 부분인 거야. 자, 근데 문제에선 뭐래? y축 및 y는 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지금 문제에서는 지금 여기 파란색 부분인 거야. 파란색 부분. 그럼 여기는 우리가 식으로 어떻게 써야 되니? 이게 문제야, 첫 번째. 파란색 부분의 넓이는. 우리가 배우는 과정은 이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만 구할 수 있는 거라고. x축과 둘러싸인 넓이. 이게 뒤에 가서 역함수 때도 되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넓이라고 해서 무조건 dx 쓰는 게 아니야. 잘 봐야 돼. 자, 그러면 파란색의 넓이를 어떻게 구한다? 전체 요 직사각형 넓이에서 빨강색 부분을 빼자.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식이 어떻게 돼? 파란색 넓이는 일 곱하기 일이고 거기에서 영부터 일까지 x제곱 dx를 빼자. 그래서 요 부분의 넓이가 삼분의 이에요를 쓰는 거예요. 여기 삼분의 이. 그러면 걔가 삼분의 이인데 예, y는 에이엑스제곱이 그 넓이를 이 등분한대. 그럼 이 등분 할 거니까 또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이 등분 할 거니까. 이 등분 할 거면 내가 구할 수 있는 넓이를 또 계획을 짜야 된다는 거야. 내가 구할 수 있는 넓이. 내가 요 앞에 부분을 넓이로 구할 거냐, 아니면 뒤에 부분만 넓이로 구할 거냐. 그래, 뒤에 부분만 넓이로 구할 거냐. 응? 아, 지금 잘못 떠들었네, 지금. 아, 미안해, 얘들아. 어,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laughs> 어, 선생님이 좀 흥분해서 지금 살짝 잘못 떠들었어요. 어.
y는 에프엑스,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자, 구간을 잡고 어떻게 구한다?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위에 거 빼기 아래 거예요. 자, 이렇게 푸는 게 도형으로 둘러싸인 넓이란 말이야. 아, 자, 그래서 지금 이 전체 넓이를 구하는 식은 위에 거, 위에 거 y는 일 에서 아래 거 요 녀석. 그럼 어디까지? 일까지. 자, 그래서 지금 저 부분의 넓이가 영부터 일까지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dx. 자, 요렇게 풀면 노란색 부분이 한 방에 나옵니다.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구간을 맞춰야 돼. 자, 그러면 위에 거 빼기 아래 거를 하니까 여기 x 마이너스 삼분의 x 삼승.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자, 그러면 그 절반이라 그랬으니까, 야, 요 절반의 넓이의 식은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 절반은. 역시 위에 거 빼기 아래 거를 할 건데, 여기가 어디냐 이거야. 일이 나오려면. 일이 나오려면 어디까지니? 그게 문제인 거잖아. 얼마 대입하면 일 나와? 루트 a분의 일을 대입하면 y값 일이 나오네, 그치? 자, 그러면 저 파란색 부분의 넓이는, 자, 영부터 루트 a분의 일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자, 그게 아까 구한 넓이의 절반이에요. 자, 이렇게 풀어줘야 된다, 이렇게. 자, 그러면 요 녀석, 어, 좀 잘 안 보인다. 자, 그러면 얘가 x 마이너스 삼분의 ax 삼승 루트 a분의 일. 자, 대입하면 루트 a분의 일에 빼기 루트 a 삼승분의 약분하면 삼 루트 a분의 일이 되고, 자, 그러면은 삼분의 삼 통분하면 삼 루트 a분의 이가 넓이 삼분의 일이에요. 자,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인 거야. 얘가 이제 일이니까 a는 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위에 거 빼기 아래 거의 넓이식을 써야 된다. 딴 데로 살짝 갖다 왔어요. 자, 다음 어, 뭐 계속 이제 설명했던 문제들인데요. 자, 십육 번. 자, 삼 차인데, 자, 이때 어, 요 위에 있는 넓이랑 아래에 있는 넓이가 같다. 아, 같다 아니라 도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자, 넓이를 구하는 식을 써보자. 자, 여기는 그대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x, 에프엑스, dx. 그 다음 아래 구간은 자, 영부터 일까지 뒤집어졌으니까 마이너스 에프엑스, dx. 자, 이렇게 풀면 되겠지요? 자, 얘는 이제 특별하게 어, 그냥 넓이 구하라는 식이니까 자, 위에 구간 넓이, 아래 구간 넓이 구하는 식을 한번 연습해 봤어요. 정적분 할 거니까 제곱한 다음에 그렇게 진행을 해주면 돼.
자, 자, 십칠 번. 자, 아까 이제 X축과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의 확장판입니다, 이제. 자, X축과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뿐만 아니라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여도 공식을 쓸 수 있다 그랬는데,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 y는 에이엑스라고 하는 도형으로 둘러싸인 넓이. 자, 그러면 둘러싸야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y는 에이엑스. 자, 그러면 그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그러면 여기는 교점이 영이고 여기는 교점이 얼마냐? 몰라. 알파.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 영과 알파를 구하기 위한 식이 뭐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에이엑스의 근이 영 또는 알파인 거지. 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에이엑스는 영이 되고요. 근은 영과 이 플러스 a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아까 공식이라고 그랬잖아. 넓이는 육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 승. 그게 삼십육 이렇게 나옵니다. 됐어? 자, 그러면 양변에 육 곱하면 얘는 육의 삼 승. 자, 이 더하기 a의 삼 승은 육의 삼 승. 그러면 이 더하기 a는 육. 따라서 a는 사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식을 써야지 훨씬 여러분들이 정답률이 높아지는 거야. 그냥 식대로 풀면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 차와 이 차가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공식까지를 준비해서 꼭 잘 푸십시오. <clears throat> 십팔 번. 똑같죠? 제발 공식 연습해. 풀 수 있어요. 버티지 말고 공식으로 풀어. 이 차와 직선 공식이야. 자, 이 차와 직선 공식이야. 공식. 다 공식이야. 자, 이십일 번 공식이야. 아, 이십일 번하고 이십이 번하고 이십삼 번은 이제 좀 달라졌죠. 어. 넓이가 X축에 대하여 이 등분. 자, 넓이 이 등분 되는 상황이 사실은 좀 문제별로 고민을 해야 돼. 어떤 상황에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어떻게 정적분을 할 거냐.
자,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위치 관계를 따져봐야 되는데, 자, 일단 y는 x제곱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그래프를 그려. 그럼 영과 일을 이렇게 지나. 그러면 y는 에이엑스가 얘하고 둘러싸인 넓이가 있는데 그게 x축이 넓이를 이 등분한대. 그러면 요 넓이랑 똑같은 넓이 하나를 요 y는 에이엑스가 만들어 댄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겠어? 자, 그러면 여기서의 전략은 뭐냐? 우리가 에스 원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 응? 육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으로 구한 거야 지금 에스 원. 그러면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는 이 전체 넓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그것의 두 배가 되겠지. 얘네 둘을 얘가 이 등분 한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또 아까 문제랑 똑같아진 거야. 이 자리를 알파라고 하자. 자, 그러면 어, 둘러싸인 넓이 육분의 일 알파 마이너스 영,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은 육분의 이예요. 그러니까 알파 삼승이 이인 거야. 어? 그럼 알파는 누구냐? 알파의 존재는 누구냐? 이 교점. 마, x제곱 마이너스 x와 에이엑스의 교점이 x는 영 또는 a 더하기 일인데 이 a 더하기 일을 알파라고 지금 쓴 거지. 그러니까 요 자리가 a 더하기 일인 거야. a 더하기 일의 삼승은 이예요. 이렇게 공식으로 지금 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육분의 공식을 정말 써야만 편한 거야. 안 그러면 못 구해, 어떤 건. 그러니까 넓이 이 등분 된다 하더라도 이렇게 고, 공식을 쓸 수 있다. 자, 넓이식을 공식으로 쓸 수 있나 판단해 보세요. 자, 식이 나왔으니까 둘의 교점이 나와. 자, 여긴 삼이야. 여긴 사야. 자, 얘들아, 에스 원 넓이 공식 써봐, 뭐야? 에스 원. 둘러싸였잖아. 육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 삼승. 자, 에스 원이야. 에스 원. <clears throat> 자, 에스 투 조심해야 돼요. 에스 투. 에스 투의 넓이 조심해야 돼요. 이거 진짜 막 생각하면 안 돼. 자, 에스 투는 자, 요, 요 y는 x를 따라가는 부분과 곡선을 따라가는 부분 두 군데로 나눠지는 거야. 그러면 요 직선을 따라가는 부분은 아까 삼이었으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일, 이분의 구를 하면 되는데, 자, 요 곡선으로 둘러싸인 요 부분의 넓이는 삼부터 사까지 저 이 차 함수로 둘러싸였어. 요게 식이 되는 거야. 에스 투의 넓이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틀리는 게 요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것 중에 둘러싸였으면 얘는 공식을 쓰면 되는데 여기 이런 부분은 공식이 아니라 구간을 나눠서 풀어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걸 공식으로도 풀려면 풀 수 있어. 자, 얘들아. 자, 이 전체 넓이가 공식이 되는 걸 이해를 해야 돼. 이 전체 넓이가 공식이야. 맞아? 전체 넓이 공식 뭐야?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는 육분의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삼 승이야. 영과 사와 x축으로 둘러싸였으니까. 그럼 에스 원은 뭐야? 육분의 절대값 A, 아까 여기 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 승이야. 그러니까 각각 공식으로도 구해지는 거야. 둘러싸여야 되는 거야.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여야 넓이를 공식으로 쓸 수 있다. 자, 요거를 기억하셔야 돼. 자, 다음이 이제 어려운 파트 두 개가 남았어요. 이십사 번하고 역함수로 둘러싸인 넓이가 남았는데, 자, 이거 잠깐 끊었다가.